4월 17일 CMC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CMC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한 특별 헌금을 모금합니다. 소정의 특별 헌금은 Operation Mobilization을 통해 우크라이나 난민을 위한 생필품을 공급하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헌금 봉투에 우크라이나 난민을 위한 특별 헌금으로 적어주시고 Payable to에 Cerritos Mission Church로 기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4월 20일 수요일부터 4월 30일 토요일까지 열흘간 터키 단기 선교가 있습니다. 터키 단기 선교팀의 선교 일정이 은혜롭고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아진 터키 단기 선교팀을 위한 기금 마련 총액은 9,288불입니다. 4월 20일 이번 주 수요 찬양 예배는 김혜진 선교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김혜진 선교사님은 지난 14년 동안 멕시코와 코스타리카에서 선교 활동을 하셨고 현재는 한국 고신 측 선교사로 스페인 마드리드로 파송될 예정입니다. 수요 예배에 많이 참여하셔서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육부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오후 12시부터 교육부 부활절 행사가 교회 주차장에서 있습니다. 4월 23일부터 6월 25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11시에 VBS 준비 모임이 있습니다. 2022년 CMC VBS가 6월 28일 화요일부터 7월 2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교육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CMC 교회 소식이었습니다.